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말 한마디에 천냥 빚도 갚는다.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쌀은 쏟고 주어도 말은 하고 못 죽는다. 이러한 말에 관한 속담이 참 많습니다. 특히 이 다른 속담들에 비해서 말에 관한 속담이 많은 것은 사람의 말이 상대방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가, 그래서 신중하고 조심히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번쯤 들어봤을 만한 옛날 얘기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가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한참 걷다가 길을 걷다, 길을 걷다가 피곤함을 느낀 할머니가 할아버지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영감, 나 좀 업어줄 수 없어? 할아버지는 업어주기 싫었지만 나중에 들을 잔소리가 겁이 나서 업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업혀가던 할머니가 할아버지한테 미안했던지 나 무겁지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할아버지는 그럼 무겁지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할머니가 왜? 라고 묻자 할아버지는 머리는 돌덩이지, 얼굴은 철판이지, 간은 부었지, 그러, 그러니까 무겁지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나들이를 갔다가 돌아온 길에 이번에는 할아버지가 다리를 다쳤습니다. 그래서 할멈 다리가 아파 나 좀 업어줘 라고 물어봤습니다. 할아버지가 할머니는 갈 때 일도 했고 해서 미안한 감에 알겠어 업어줄게 라고 대답하고 할아버지를 업었습니다. 할아버지도 마찬가지로 할머니처럼 미안한 마음에 나 무겁지 라고 얘기하려다가 그렇게 얘기하면 아까랑 똑같은 답이 올까봐 나 가볍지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할머니는 그럼 가볍지, 머리는 비었지, 입은 싸지, 허파에 바람만 잔뜩 들었지 라고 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말을 할 때는 상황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어떻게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이 들을 수도 있고 그 대답이 저에게 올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할머니가 나 무겁지라고 했을 때 할아버지가 아니야, 깃털처럼 너무나도 가벼워라고 했다면 이러한 반대 상황, 반대 상황에 좋은 말을 들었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할, 할머니가 할아버지에게 퉁명스럽게 말했기 때문에 할머니도 마찬가지로 하버, 할아버지에게 퉁명스럽게 말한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을 말하는 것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쓰임새가 틀려집니다. 오늘 본문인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은 야고보가 흩어진 열두 지파에게 말은 이렇게 하라라고 조심스럽게 하라라고 권면한 내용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야고보가 보낸 편지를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선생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본문 일 절 말씀을 보면 야고보는 선생이 되지 말라고 부탁을 합니다. 만약 선생이 된다면 우리에게 더 큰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알고 있는 선생이란 단어는 무엇을 가르치는 사람 또는 학식이 풍부한 사람을 풍부한 사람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야고보는 선생이 되지 말라라고 열두 지파에게 이렇게 말씀을 했을까요? 야고보서 삼 장에 나오는 선생은 우리가 알고 있는 학식이 뛰어난 사람이란 과는 전혀 거리가 있는 사람입니다. 거리가 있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 학식이 뛰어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에 나오는 선생이라는 단어는 단지 이 당시에 인기 있는 직업을 가리키는 단어였습니다. 우리가 학교 선생님, 초등학교 선생님, 중학교 선생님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이 당시에는 검사나 변호사 또는 판검사 같은 그러한 인기 있는 직업, 경제적으로 풍족하게 살 수 있는 직업을 통틀어서 선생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인기 있는 직업 이외에 감언이설로 깨로, 깨로 속여서 남을, 남에게 피해를 주고 그 피해로 인해서 자기가 이득을 얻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조차도 선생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러한 선생들은 타인을 속여서 자신의 이득을 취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자신의 지위를 높이고 자신의 지위를 높이고 또 높여서 그러한 지위로 인해서 자신의 부를 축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에 나오는 이러한 선생들에 대해서 마태복음 팔 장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구 절 말씀에 한 서기관이 나와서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 가시든지 저는 따르겠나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삼십팔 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라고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의 내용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선생이 된다는 것은 자연스럽게 그 사람을 따르는 무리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무-, 따르는 무리의 수에 따라서 그 사람의 권력이 결정되어진다는 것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권력이 생겼다는 것은 그 권력으로 인해서 부와 명예를 거머쥘 수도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선생이 되고자 노력했고 자신의 높은 지위를 이용해서 부당한 이익을 취득하기 위해서 많은 말을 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기본적으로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 보면 어떤가요? 겉으로 보기에는 목도 마르고 갈증도 나고 목도 아파 보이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반대 상황을 보면 듣는 사람 입장으로 돌아가 보면 말을 많이 듣게 되면 그 듣는 가운데서 자신이 상처받을 수 있는 말이 나, 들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말이라는 것은 무조건 좋은 말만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실수가 뒤따를 수밖에 없는 것이 말이라는 요소입니다. 이런 실수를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했기 때문에, 많은 선생들이 했기 때문에 야고보는 선생이 되지 말라고 강력하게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독사들은 기본적으로 누구를 물을 때 독침과 같은 송곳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송곳니를 통해서 적의 몸을 꿰뚫고 그리고 꿰뚫은 다음에 독이란 요소를 사람의 몸에 그리고 상대방의 몸에 흘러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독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극심한 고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뱀의 송곳니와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조심하지 않고 하는 말이 상대방에게는 치명적인 물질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극심한 통증까지도 줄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말에 대해서 실수하지 않는다는 것, 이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을 가리켜서 야고보는 온전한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온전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 오셨다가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을 빼고는 이 세상에 온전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시시각각 변하지 않고 우리가 태어날 때처럼 고스란히 그 모습 그대로 간직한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온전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노력을 해야 할까요? 바로 우리 몸의 가장 작은 지체 중에 하나인 혀를 제어할 수 있는 그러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혀라는 것은 지극히 작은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몸과 우리의 정신의 삶과 죽음을 결정짓는 그러한 요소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몸이 힘을 내기 위해서는 음식을 섭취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음식을 섭취하기 위해서는 혀라는 존재가 상당히 필요합니다. 여기서 씹고 삼키고 음식을 섭취하는데, 그리고 음식의 맛을 보는데 혀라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작은 기관인 혀로 인해서 우리는 쉽게 실수하기도 합니다. 나 자신을 상처 입히기도 하고 반대로 상대방을 상처 입히기도 하는 그러한 실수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소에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를 다시 한번 되짚어보고 평소에 우리 입에, 입에서 거룩하고 정결한 말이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열심히 노력을 해야 합니다. 혀를 다스리는 훈련을 통해서 온몸의 굴레를 씌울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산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 우리는 말로 불평하지 말고 감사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본문 오 절 말씀을 보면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라고 말씀합니다. 말이라는 것은 우리 삶에 영향력을 줄 수도 있고 그 영향력으로 인해서 실현될 수 있다는 것도 인지를 해야 합니다. 산에 불이 나는 것은 조그만한 불씨로부터 시작됩니다. 그 불씨가 들에 그리고 풀에 불을 붙이고 그 풀이 나무에 옮겨 붙게 되고 그래서 산 전체가 타버리는 그러한 영향으로 돌아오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혀는 산을 태울 수 있는 불과 같습니다. 잘못 사용한 말로 인해서 우리에게 좋, 좋지 못한 일이 발생할 수도 있고 잘못 사용한 말이 눈앞에서 그대로 실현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한 달 전쯤에 신학을 하기 전에 다녔던 회사에서 상사분이 연락을 왔었습니다. 상사분이 점심을 같이 하자고 연락 오셔가지고 제가 어, 그분과 점심 약속을 잡고 시간을 잡고 그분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분은 제가 회사 다닐 때부터 몸에 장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지만 눈에 장애가 있으신 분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개인적인 일이라서 물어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전혀 겉으로 표가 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몇 년 전에 회사를 나오면서 연락이 끊겼는데 우연히 연락이 다시 취해져서 점심을 먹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과 점심을 하면서 그 당시에 물어보지 못했던 말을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눈은 좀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그분이 더 안 좋아졌다고 깊은 한숨을 내쉬셨습니다. 그리고 그때 또 물어보지 못했던 질문을 조심스럽게 다시 물었습니다. 어쩌다가 눈이 그렇게 되셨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분도 정확하게 알지 못한다고 병원에 가도 병명을 알 수가 없다고 물었습, 말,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가 벌 받은 것 같다라고 시인을 하셨어요. 그리고 눈이 더 앞으로 안 좋아질 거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전에 사업을 하면서 돈은 많이 벌었지만 사람들을 너무 많이 만나고 그리고 사업을 하면서 너무나도 스트레스가 많기 때문에 사업을 그만두고 싶었다. 사람도 보기 싫고 그냥 사는 것도 싫고 그냥 세상도 너무 보기가 싫었어. 그래서 늘 입버릇처럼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 아우, 이 더러운 세상 안 봤으면 좋겠네. 더러운 세상 쳐다보기도 싫다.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 말에 대한 벌이 지금 나에게 나타난 것 같다라고 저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과 비슷하게 저에게도 비슷한 일이 일어났었습니다. 몇몇 분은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불, 불평과 불만을 표했더니 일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작년에 제가 중고로 차를 하나 구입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부터 저의 형편은 생각지도 않고 아, 차 좀 바꾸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입으로 표했더니 차가 고장이 났습니다. 그런데 차를 고치질 못하고 있어요. 아직 형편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못, 못 고치고 그냥 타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말에 대해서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 말들이 지금에는 대수롭지 않은 일일 수도 있지만 훗날에는, 그리고 앞으로 한 하루, 한 시간, 일 분 후에는 엄청난 커지는 그러한 영향이 나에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사람과의 관계가 될 수도 있고요. 나 자신과의 관계가 될 수도 있습니다. 모든 말의 시작은, 모든 일의 시작은 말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하루에 몇 번, 몇 번씩 습관적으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더러운 세상 보기도 싫다. 그리고 저 역시 반복적으로 아, 차 바꾸고 싶다 라고 얘기했더니 차가 고장이 났습니다. 산 전체를 태우는 불이 작은 불씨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불씨로 인해서 산 전체가 타버렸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내뱉는 작은 불평과 불만이 우리를 멍들게 합니다. 그리고 아프게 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산 전체를 태우듯이 우리의 몸 전체를 태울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본문 육 절 말씀을 보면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하는 말은 단 한 번의 실수로 인해서 우리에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삶의 수레바퀴라는 말처럼 우리 삶에 있어서 지속적으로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실수로 인해서 우리의 인생이 쉽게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혀를 성경은 지옥불이라고 일컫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지옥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가는 곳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말씀을 보면 만일 네 오른눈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라고 말씀을 합니다. 또한 마가복음 구 장 사십삼 절 말씀을 보면 만일 내 손이 사십오 절에 내 발이 사십칠 절에 내 눈이 범죄하거든 빼어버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신체를 다 가지고 있더라도 영혼까지 가질 수, 영혼까지 태울 수 있는 지옥에 가는 것보다 신체의 일부분을 잃어버리더라도 하나님 나라가 낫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신체의 일부를 포기할지라도 가지 말아야 하는 지옥 불과 같은 것을 우리 몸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혀를, 그 위험한 것을 잘 관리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지옥불과 같은 혀로 인해서 우리의 영혼까지 그리고 상대방의 영혼까지 다 태워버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혀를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쉬지 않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 말씀처럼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켜주소서라고 평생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한번 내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가 없습니다. 내뱉은 말이 불평과 불만이 담겨지는 말이라면 그 말로 인해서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영향을 주며 그 영향으로 인해서 우리의 인생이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불평, 불만의 말보다 늘 감사하는 좋을 말만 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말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듯이 형제를 존중하는 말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다 만드신 다음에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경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닥에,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것을 다스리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 인간 세상, 인간에게 세상을 다스릴 권리를 주셨으면서 창조하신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을 영광 돌리기 위해서 지음을 받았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가 내가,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창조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우리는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혀로 선한 것만을 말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선한 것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주변의 다른 사람들에게 악한 말로 저주하기도 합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는 겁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타인에게 악한 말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거나 똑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십계명 세 번째 계명을 보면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는 죄 없다 하지 않겠다라고 분명하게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라고 명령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모욕하고 저주하는 말을 너무나도 쉽게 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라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못을 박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 우리 타인들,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축복하고 사랑의 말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 형제로 미워하는 말, 한 입으로 두 말하는 말이 아니라 일구이연하는 말이 아니라 한 입으로 한 가지만 얘기하는 일관성 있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우리와 반대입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한 입으로 선한 말과 악한 말을 동시에 내뱉습니다. 특히 그리스도인들이 한 입으로 선한 말과 악한 말을 하는 경우 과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고 할 수 있겠냐고 여러분께 질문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달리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에 대해서 성경은 이방인으로 있을 때 말 못하는 우상에게 끄는 대로 끌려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상에게 끌려간 자를 세상 사람들이라고 표현합니다. 하지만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말씀처럼 우상이 끄는 대로 이끌려가는 이방인들이 아니라 그러한 이방인들과 차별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남을 업신여기는 말, 남을 해하는 말, 자신을 자랑하는 말, 교만하는 말 등 이 모든 악한 말을 하는 것보다는 남을 칭찬하는 말, 자신을 낮추고 남을 높일 수 있는 겸손한 말, 남을 위로하는 말 등 자신의 혀를 통해서 선하고 축복된 말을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말에 실수가 없도록 노력하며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악한 말이 아니라 성령께서 주시는 아름답고 선한 말로 인해서 좋은 열매를 맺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공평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지체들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지혜도 주시고 지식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너무 연약한 피조물이기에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몸의 지체들을 잘 제어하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나 자신이 상처받고 나로 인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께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에게 새 힘을 허락하셔서 우리 지체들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지체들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많은 사람들을 축복하는 데 쓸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특히 우리 몸의 가장 작은 지체인 혀와 입술을 주장하여 주셔서 늘 감사의 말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